자, 양파 서생원 아저씨가 할 말 있대. 응? 서생원 아저씨는 양파가 자기를 발로 차면서 놀아줬으면 좋겠대. 그치, 그렇게. 좀 더 해봐. 격렬하게 좀 해봐. 격렬하게 놀아봐, 바보야. 자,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해봐. 자, 격렬하게 놀아봐. 안 놀 거야? 어? 안 놀 거야? 멀뚱멀뚱하게 쳐다만 보고 있으면 방송 분량이 나와? 맞을래? 어? 너 잘리고 싶어? 서생원 아저씨 엉덩이 좀 봐줘. 얼마나 불쌍해 저게. 그래, 갖고 놀아, 갖고 놀아. 재미없니? 에이구. 어어어. 오, 조금 움직여 신기하니? 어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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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어휴, 그치, 그치. 어휴, 서생원 아저씨 막 때리네, 이제. 그래, 익숙해지면 별거 아니야, 이제. 익숙해지면 별거 아닐 거야. 그지, 양파야, 그지? 재미없어, 이제. 야, 씨. 다음에 좀 더 재밌게 놀게요, 해봐.